청춘은 바로 지금. 토탈공예 강사 김혜경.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 어르신들과 함께 이게 휴지통이거든요. 이게 이제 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동그란 휴지를 넣을 수 있는 통을 만들 거예요. 재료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긴 통이 있어요. 여기는 제가 잘 붙을 수 있게 본드로 다 작업을 해 놓은 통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점토인데요. 이 통 겉에 잘 붙여서 만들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물티슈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여기에 냅킨이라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는 그 휴지랑 <laughs> 똑같은 건데요. 네, 이제 예쁜 무늬로 돼 있어서 예쁘게 휴지통을 꾸밀 수 있게끔 되어져 있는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집에 다 있기는 하겠지만 제가 양손 가위를 준비를 했어요. 어르신들 오른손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왼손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양손 가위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할 때 이게 휴지다 보니까 종이니까 물 같은 게 닿으면은 못 쓰게 될까봐 마감재를 이렇게 별도로 약통에 넣으면서 냅킨 마감재라고 적어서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 드렸던 붓을 오늘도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그 다음에 통을 그냥 통만 <laughs> 드리면 아쉬워서 제가 휴지도 하나씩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점토를 뜯으셔서요. 근데 제가 지금 준비를 못한 부분이 로션인데요. 혹시 집에 로션 같은 건 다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 바르시고 하시는 게 이게 덜 묻을 거예요. 이게 접착력이 있어서요. 혹시 손에 묻으신다 하시면은 손을 깨끗이 씻으신 다음에 핸드로션이나 일반 로션을 조금 손에 바르신 다음에 사용하시면은 묻지 않을 거예요. 이제 저는 항상 <laughs> 이걸 만지는 사람이라 손에 묻지는 않는데 혹시 어르신들은 그러시면 꼭 로션을 발라주시고요. 처음에 봉투에서 꺼내셔서는 전체를 한번 쫙 주물러 주세요. 그래야 이 안에 있는 접착 성분이 골고루 펴져서 붙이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요것을 조금씩 띄어서요. 요거 점토는 항상 동글동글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동그랗게 하신 다음에 바닥에다 놓으셔도 돼요. 바닥에다 놓으시고 길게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시고 난 다음에는 요 윗부분 있죠? 윗부분부터 먼저 놓고 누르고 이런 식으로 쭉 눌러주시면은 여기가 이쁘게 턱이 있기 때문에 잘 붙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너무 두껍지 않게 쭉 옆으로 펴주시면서요. 이렇게 됐죠? 또 다른 쪽도요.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하신 다음에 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길게 하시고요. 이거 하실 때 두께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편하신 대로 부담 안 가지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밑에 쪽으로 살짝 펴주세요. 그러면은 두께가 얇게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요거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요. 한번 하시고 나서 잘못된 것 같아서 뜯으시면 밑에 제가 발라놓은 풀들이 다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잘 안 붙어요. 그래서 천천히 조금씩 해서 밀어주시면서 해주시는 게 잘 붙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주시고요. 자, 위하고 아래하고 두 군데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가운데는 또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놓으시고 요 밑에 쪽도 이런 식으로 밑에 쪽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는 안쪽으로 얇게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시면은 밑에 본드 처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쉽게 붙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꼭꼭 눌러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시다가 잘못됐다고 뜯고 그러시면은 그 다음번에는 풀기가 없으니까 붙지를 않아요. 이 통 자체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항상 생각하셔서 한 번에, 그러니까 너무 욕심껏 하지 마시고 조금씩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부분은 동그랗게 하셔서 손으로 이렇게 일단 펴주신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훨씬 더 쉬워요. 아래 윗부분은 긴 막대같이 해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은 그냥 손에서 넓게 펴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점토가 모자라지는 않을 테니까는 천천히 조금씩 하시는 게 훨씬 더 예쁘게 잘 나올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고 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밀면 미는 대로 다 붙어져요. 그러니까 가능하시면은 밑면이 좀 평평하게 이렇게 해서 붙여주실 수 있으면 해주시면은 훨씬 더 마무리가 예쁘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벌써 많이 했죠? 생각보다는 이게 펴지기 때문에 쉽게 쉽게 가능해요, 어르신들. 이렇게 주시고 중간에 조금씩 빈 데는 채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남아도 상관없으니까는 남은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는 조금 여유 있는 재료가 나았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서 그냥 남으면 그냥 내비두세요. 여기다 꼭 다 드시려고 애쓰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다 됐지요. 울퉁불퉁하다 싶으면은 손으로 조금씩만 눌러주시면은 울퉁불퉁한 것도 없어져요. 네, 요거를 제가 <laughs> 수업을 해보니까 어떤 분들은 요렇게 해서 눌러주시더라고요. 바닥에다가. 그러면은 훨씬 더 손으로 하는 것보다 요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책상에다가 눌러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렇게 됐죠. 그럼 요거를 놔두시고요. 요거는 그냥 봉투에다 넣어주셔도 돼요. 남으셨으면. 꼭 안 남아도 되고 어떤 분들은 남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냅킨 있죠. 요 냅킨은 이렇게 보시면은 그림이 똑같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하나의 그림만 딱 쓴다고 생각하시면은 복잡해요. 그림이 아, 난 요거밖에 없는데 요거 하나만 계속하면 안 예쁠 텐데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요령껏 구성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위를 먼저 찔리신 다음에요. 먼저 요거를 다 가지고 하기 힘드니까 자르세요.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여기 그림이 보면 요렇게 붙어는 있지만 요 부분이 붙어는 있지만 이거하고 이거는 같은 그림이 반복이 되거든요. 그럼 한꺼번에 다 자르려면 힘드시니까는 중간 지점에서 적당한 선에서 잘라주세요. 어르신들이. 그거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여기를 자르셨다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이제 가위질을 할 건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 냅킨이 3장이에요, 옆에가. 근데 이거를 다 뜯어서 하시다 보면은 얇아서 가위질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냥 3장을 놓고 지금부터 그냥 자르시는데요. 요거는 그냥 크게 꼭 요 선에 맞춰야 된다가 아니라 저도 이렇게 넓게 자르죠. 그러니까 자르실 수 있는 만큼만 굳이 막 이거 신경 쓰시면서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스트레스 받자고 하는 일이 <laughs> 아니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힐링하시는 관점에서 하신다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 가지고 이렇게 넉넉하게 저도 잘랐어요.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넉넉하게 이렇게 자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아까 요 열매가 잘라진 부분은 덜 이쁘니까 요 부분만 이제 없애버리죠. 여기는 가능하시면은 잘 자르셔서 요런 데는 이제 뒷배경으로 나오니까 덜 이쁘니까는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크게. 그다음에 안 되면 겹쳐서 붙여도 되니까 특별한 거 없어요, 어르신들. 이거를 막 신경 쓰다 보면은 머리가 아파요. 그쵸? 이런 식으로 자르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그러면 아, 밑으로도 길게 내려가고 위로도 올라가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요거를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놓으실 수 있는 데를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이렇게 뜯으면은 여기 한 장이 나오죠. 제가 침으로 하니까 좀 그러네요. 그럴 때 물티슈를 하나 딱 꺼내 놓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물티슈를 한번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한 장이 또 벌어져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지금 세 장이 다 벌어진 거예요. 자, 다 띄어. 그러면 맨 앞에 그림 있는 거 한 장, 가운데 한 장, 여기 끝에 한 장, 이렇게 세 장 있죠. 요 끝에 거 띄워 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것도 당기면 다 띄어져서 버려져요. 요렇게 벌려지면 요거를 요렇게 버리시면 돼요. 이거 하시다가 깜빡 잊어버리고 냅킨 뒤에 거를 안 띄시면은요, 붙여놨을 때 나중에 다시 그 부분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림을 볼 수가 없어요. 그림이 떨어져 버리니까요. 그래서 요렇게 놓으시고 싶은 쪽으로 요런 식으로 한번 붙여봐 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물티슈 드린 거 가지고 요거를 이쁘게 접으세요. 요렇게 착착 접으신 다음에 요렇게 잡으면 요 면이 편편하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놓으신 다음에 요걸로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요게 접착이 되는 겁니다. 따로 풀 같은 거를 안 쓰셔도요. 아까 점토 드릴 때 그 안에 접착제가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눌러주면은 요게 다 접착이 돼서 붙어버립니다. 이제 하시다가 이거 잘못 붙였네 하시면은 띄는 것도 띄어는 지는데요. 잘못하시면은 한번 접착이 된 거기 때문에 이게 무늬가 남을 수가 있어요. 하얀색에서. 그래서 하얀색 점토를 쓰시니까 가능하시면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쫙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다 접착이 됐죠? 그 다음에 요 위에 부분이랑은 요 물티슈니까 그 잘라야 되는 부분에다가 물티슈를 해놓고 살짝 당기면 다 떨어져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한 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부분들은 어르신들께서 여기 남아있는 것 중에 지금 어디를 할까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잡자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부분에서 요 겹쳐지는 부분들, 그림이 겹쳐지는 부분들만 신경 쓰셔서 그 부분만 조금 깔끔하게 자른다 생각하세요. 나머지 부분은 바탕하고 비슷한 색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됐죠. 아까 했을 때도 보시면 하얀 색깔 바탕이 들어간 데가 그렇게 티가 안 나잖아요. 또 물티슈 한번 손가락에 묻힌 다음에 이렇게 열면은 요게 열리지요. 한 겹 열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맨손은 미끌미끌하니까 물티슈를 한번 손에다 찍어서 하시면은 습기가 들어가서 잘 뜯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하셔서 어디다 붙일까 보시고 그 부신 그 자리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굳이 위에서 똑같이 갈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놓으시고 다시 또 펴면서 가운데부터 하세요. 이 물티슈 누르실 때 한쪽 겉에서 하는 것보다는 가운데부터 해서 나가시는 게 훨씬 더 이쁘게 잘 붙어요. 그리고 중간에 조금 구겨진다든가 냅킨이 겹쳐지면 신경 쓰지 마세요. 그것도 자연스럽게 겹쳐진 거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안 쓰셔도 그게 이쁘게 자연스러워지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다른 냅킨을 가지고 가위질을 하실 때는 그냥 동글동글하게 하시는 게 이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두 장이 한꺼번에 나왔네요. 여기 한 장 이렇게 뜯고 또 한 장 뜯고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조금 요거랑 멀리 집어넣어 봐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건 또 내려가네요. 얘가 그림이 내려가면은 요번에는 요쪽에서 갈게요. 그러면은 요 과일 같은 게 열매 같은 거는 내려가고 올라가는 거는 확인을 해주세요. 얘가 거꾸로 있으면 이상하니까는 그런 부분은 붙이시면서 신경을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가운데부터 이런 식으로 눌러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쵸? 어렵지 않으면서 원하시는 만큼 그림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열매가 많아서 싫으시다 그러시면은 요런 데 보면은 요렇게 잎사귀들도 있어요. 이렇게 잎사귀만 있는데도 이렇게 해서 잘라서 마무리를 넣어주시고 또 요 부분도 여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계속 그림을 조각조각 해서 완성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요만큼 남아있는데 여기는 너무 열매가 많이 들어가서 조금 한가하게 여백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요렇게 해서 잎사귀들만 여기를 꾸며주시면은 여백이 생겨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여기서 이렇게 갈까요? 조금만 너무 잎사귀들이 크니까 이쪽은요. 이런 식으로 또 집어넣어 주시고요. 됐죠? 그다음에 이제 잎사귀들이 너무 많았다 싶으면은 여기서 다시 열매 하나 정도만 더 집어넣는 걸로. 요 줄기 같은 경우는 연결하시면서 크게 하셔도 되고 작게 하셔도 되니까는 그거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하나 띄고 이거는 꼭 띄워주세요. 이게 두 장이나 세 장이 붙어버리면은 나중에 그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꼭 띄워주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넣으면은 연결이 다 되죠. 그쵸? 요렇게 요 냅킨, 물티슈도 가능하면 면적이 넓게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꼭꼭 가운데부터 밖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풍성한 데도 있고 여리여리하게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도 있어서 고날고날 기분에 따라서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요렇게 돌려 놓으셔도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요까지 다 진행을 하셨으면은요. 그 다음에는 요게 좀 말라야 돼요. 지금 상태는 지금 한 거기 때문에 다 젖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로 꼭꼭 전체를 다 한번 다시 눌러주신 다음에 붙은 거를 확인하시고요. 이게 떨어진 데가 있으면 지금은 안 되니까 이렇게 꼭꼭 한번 쭉 확인을 해주세요. 확인을 하셔서 여기가 안 붙은 데가 없게끔 전체적으로 다 붙여주시고요. 그죠? 이렇게 다 붙이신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한 하루쯤 말려주세요. 내 모든 공예는 햇빛이 노출되게 말리시는 건 아니고요. 그늘에서 내비두면은 저절로 얘가 하루쯤 지나면 다 말라요. 냅킨은 넉넉하게 드렸기 때문에 한 바퀴 다 돌려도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말랐을 때 지금 여기 지금 마른 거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요렇게 말랐을 때 요게 지금 저거랑 다른 거는 좀 반질반질하죠. 제가 마감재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다 마른 다음에 제가 냅킨 마감재 해서 보내드린 거를 조금 따르셔서요. 그죠? 마감재 양은 충분할 거예요. 천천히 붓 끝에, 지난번에도 한지공예 할 때 말씀드렸죠. 너무 푹해서 많이 나오면 마감하기가 좀 어렵고 뭉치기가 쉬워요. 그럴 땐 이렇게 얇게 펴서 찬찬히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요. 이걸 다 바르신 다음에 하루 또 이제 하루쯤 말리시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요거를 함으로 인해서 이게 종이를 붙였지만 코팅이 생겨서 물티슈나 물걸레로 닦아가면서 쓰셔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 번 문지르시다 보면 거품이 생기는데 그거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그냥 살살살살 해서 거품을 제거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해주세요. 어느 만큼 있는 거는 마르면서 다 도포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한번 바르시고 또 시간을 두고 마른 다음에 손으로 콕콕 찍어 봤을 때 끈적거리지 않을 때 그때 한 번 더 발라주시고요. 나는 이 마감재 남아서 3번 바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이걸 여러 번 바르면 그만큼 코팅 막이 두꺼워지니까 물로 이렇게 대충 씻어도 얘네가 나오지 않을 정도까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내 마감재 하시고 싶은 만큼 최소 2번부터 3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붓은 쓰시면 항상 빨아 놓으셔요. 잠깐 있다 해야지 하고 내비두시면은 이 마감재가 코팅이라 그랬잖아요. 이 붓도 코팅이 돼버려요. 그러면은 빳빳해서 쓸 수가 없게 되니까 붓도 사용하셨을 때는 바로 씻어서 말려주시고요. 요렇게 다 하셨으면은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렇게 드렸잖아요, 휴지를. 근데 겉에를 뚝 뜯으면 이게 안 나올 것 같죠? 이거는 쓰실 때 여기 위에 있죠? 요 위에 심을 이렇게 해서 벌려주세요. 이렇게 벌리신 다음에 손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요게 손이 힘드시면은요, 아까 쓰던 가위 있죠? 가위로 한번 밑에를 쑥 이렇게 눌러주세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한 바퀴 돌리시면은요, 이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싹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한쪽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대쪽도요. 끝에만 살짝 휴지랑 이 가운데 거를 붙여 놓은 거라서 크게 붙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천천히 빼주시면은 요게 이렇게 해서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지면 요거는 버리시고요. 요 가운데 거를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같이 일단 여기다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싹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가운데만 빼시고 여기는 꼭 닫으시면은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예쁜 휴지통 만들어 보셨죠? 냅킨 공예가 가위질을 하는 게 좀 어렵긴 해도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게 있어서 다 개인적으로 독특하게 만들 수 있는 공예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예쁜 상품 가지고 여러분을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